안녕하세요. 아쿠아입니다. 제가 오늘 까볼 팩은 백운의 랜슨과 일격 마스터인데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백은의 랜슨부터 먼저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백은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초대박 레어 카드가 나올까? 자, 눈쓰개, 가라르 이아돈, 라프라스, 의사, 켄타로스 레어카드 광이네요. 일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격에서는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 것인지. 아, 제발 V나 VMAX 제발! 보면은 멍파치, 피그킹, 돈크로우, 아게탑, 마지막에는 펄스몽. 오늘 이렇게 해서 꽝이 나왔는데요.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안녕!